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 영상을 해볼게요. 질문 먼저 읽어보면요. 파세했을 때 파세하는 골반이 올라가는 것은 내가 일부러 엉덩이를 드는 것도 아닌데 왜 올라가는 건가요? 라고 하셨고, 그럴 땐 어떻게 하면 골반이 정렬된 상태에서 파세를 높게 들 수 있을까요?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축을 더 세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로도 축이 안 서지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질문을 이제 그 파세할 때 골반이 딸려 올라가는 거에 대한 질문을 이제 총 한 3가지 정도로 하셨는데, 첫 번째 말씀하신 엉덩이를 드는 것도 아닌데 왜 올라가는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 엉덩이랑 이 다리를 드는 요 허벅지 연결되는 이 고관절 부위랑 다 연관이 있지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우리가 팔을 올리면 어깨 올라가듯이 마찬가지로 이게 올리면 올라가는 게 아주 정상적인 형태예요. 그래서 올라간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이제 파스할 때 골반을 누르면서 축을 세워주는 형태를 취하는 거는 발레의 특수성인 거죠. 몸의 정렬이 맞은 상태에서 균형미 있게 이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 발레의 특수성인 것이지, 우리가 엉덩이가 사실 딸려 올라가는 것 자체가 뭔가 몸에 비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의문을 가지실 사항은 아니시고 아주 그냥 자연스러운 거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골반이 정렬된 상태에서 파세를 높게 들 수 있냐, 이제 이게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 거죠. 왜냐면 발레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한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거나 할 때 이제 골반을 그대로 연결해서 정렬로 쓰잖아요. 그럼 지금 이 질문해 주신 분은 파세를 했을 때 이 정렬이 깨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를 하신다는 얘기예요. 맞죠? 이 자세가 되는 거죠. 그리거나 아니면 골반을 정렬한 상태로 하면은 다리가 하이 파세가 안 되고 파세 레벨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요런 문제를 아마 겪고 계실 거예요. 요렇게 되는 거. 여길 세우라는데 아무리 세우려고 해도 느낌이 안 온다. 그러면 지금 이거는 또 힙하고도 연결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 서 있는 다리 축에 힙의 정렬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바에 가려서 잘 안 보이니까 나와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passé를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때 이 허벅지 안쪽에는 당연히 아무런 힘도 안 들어가는 자세가 될 거고, 이렇게 이쪽 힙에다가 힘을 주면서 잠궈주면서 이게 힘이 들어가져야지 세우는 역할을 할 수 있고, 또 그와 동시에 얘는 누르면서 오른쪽 들어지는 다리는 누르고 왼쪽은 세우면서예요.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바에서 한번 해보면 이쪽 스트레치하고도 조금 관계가 있고요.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서 한번 파악을 해보시냐면 이렇게 limbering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다리 올렸을 때도 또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럼 이제 이 스트레치가 유연성이 너무 떨어져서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아, 유연한 거는 이제 괜찮아졌는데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눌러주면서 우리가 이제 흔히 그거를 고관절의 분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분리해서 써주는 거예요. 고관절은 고관절대로, 얘는 누르면서 이렇게 나눠진 형태로 쓰는 거죠. 올라가는 걸 내려 누르는 힘, 요거를 키우시는 거예요. 이 힘을. 다시요. 올라갔어요. 눌러주세요. 누르면서 오른쪽은 누르면서 왼쪽은 세우고 왼쪽을 탄탄하게 힙에 힘을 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올라가는 걸 누르려고 보통 또 이게 많이 올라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체가 가서 누르는 형태. 이렇게들 많이 하시거든요. 이렇게 연습을 해놓으면 효과가 없어요. 왜? passé 밸런스를 섰을 때 요렇게 하면 중심 passé 밸런스 자체를 잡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 안 되니까 몸 중심은 서 있는 다리 축으로 가야 되는데, 서 있는 다리 축으로 갔을 때 이 연습을 하실 때 상체로 찍어 누르시는 연습을 해놓으면 이게 바를 치우고서는 전혀 효과가 없는 연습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누름을 여기 힘으로, 요 고관절만 분리해서 누르는 힘으로 쓰는 연습을 따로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올라가요. 눌러주고 올라갔어요. 내려 눌러주고, 일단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어디에 힘을 줘야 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파악이 되면 그대로 가지고 와서 Passé 여기를 잡아 누르면서 해주는 이제 고관절의 힘이 좀 길러지는 거죠. 그래서 이 근육이 이해하는 그거를 시간을 주셔야 돼요. 그냥 이런 훈련 전혀 없이 passé, 올라가, 선생님은 엉덩이를 내리라 그러는데 나는 왜 안 내려가지? 안 내려가지? 내려가려도 무슨 느낌인지조차 전혀 감이 안 오시는 거죠. 그래서 감을 잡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몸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따로 떼놓고 동작을 전체적으로 passé에서 en avant에서 축 세우고 뭐 세우고 뭐 하고 목선 뽑고 풀업하고 요런 거를 딱 배제해 놓고 이 고관절 분리만 따로 생각하셔서 다른 거 신경 끄고 상체로 찍어 누르지만 않는 상태에서 고관절 눌러서 힘 기르기. 요거 연습 먼저 하시면 passé 했을 때도 엉덩이 안 올라가면서 골반 정렬 잘 유지하면서 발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